나얼 Ballad Pop City 두 번째 태연의 혼자서 걸어요 뮤직비디오 티저가 공개되며 컴백 임박을 알렸습니다. 태연이 가창한 혼자서 걸어요는 이별을 주제로 한 90년대 스타일의 발라드로 감성적인 피아노 선율과 함께 따뜻하게 울려 퍼지는 아름다운 스트링 연주가 돋보이는 곡입니다. 믿고 듣는 보컬 퀸 태연의 섬세하면서도 애절한 목소리와 함께 선명한 감성이 담겨 시린 겨울 리스너들의 공감을 불러일으킬 전망입니다. 태연은 그동안 팝, 발라드, 재즈, R&B 등 여러 장르를 넘나드는 폭넓은 보컬 스펙트럼을 선보임은 물론 발표하는 곡마다 히트 행진을 기록해 음원 퀸으로 리스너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나얼 Ballad Pop City는 나얼이 작사, 작곡, 프로듀싱을 맡고 나얼을 포함한 성시경, 태연 3명의 보컬리스트가 이어 노래하는 프로젝트 앨범입니다. 태연의 혼자서 걸어요 신곡은 2월 2일 18시에 공개됩니다. 내외뉴스통신 홍성훈입니다.